안녕하세요. 배우 변우석입니다. 직접 자리에 참석해서 인사드렸어야 했는데 예정된 일정으로 인해 영상으로 인사드리게 된 점 진심으로 죄송합니다. 올 한 해 선재 업고 튀어를 통해서 정말 많은 사랑과 성원을 받게 되었는데요. 그 덕분에 이렇게 좋은 상까지 받게 되어 진심으로 기쁘고 감사하다는 말씀 전달드리고 싶습니다. 많은 분들의 투표로 2024 서울 국제영화대상에서 인기스타상을 수상하게 되었다고 들었는데요. 항상 저를 응원해주시고 사랑해주시는 덕에 저 배우 변우석이 존재한다고 생각하고, 저 또한 팬분들의 한결같은 성원에 보답할 수 있게 늘 최선을 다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좋은 시상식을 마련해주신 한국영화배우협회 관계자분들께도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는 말씀 전하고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